오 단원의 삼 다시 사 번 문제예요. 다음과 같은 회로가 있을 때 이십오 옴에 걸리는 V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일단 전류원 두 개가 있는데 사이에 저항이 있어가지고 두 개를 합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슈퍼포지션 두 개를 따로따로 계산을 해준 다음에 이십오 옴에 걸리는 V를 더해서 알아봐야 돼요. 그래서 먼저 구 암페어가 흐른다고 합시다. 구 암페어가 흐른다고 하면 이때 십 옴과 이십오 옴 그리고 십오 옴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를 브이에이로 잡고 여기를 접지라고 생각을 하면 이쪽에서 케이씨엘을 사용을 하게 되면 나간다, 나간다 라고 했을 때 십 옴분의 브이에이 플러스 삼십오 분의 브이에이 그다음 플러스 구가 될 거고요. 여기서 브이에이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칠십 볼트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브이에이를 구했으니까 여기가 칠십 볼트가 걸리는 거예요. 여기는 요거고요. 그러면 일단은 방향, 반대가 방향, 반대 방향이죠. 이십 볼트에 걸린 전압이. 그래서 이십 볼트에 걸린 전압을 브이원이라고 한다면 V는 브이원 플러스 브이투, 브이원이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방향이 반대니까 그 다음에 칠십 볼트가 마이너스 칠십 볼트가 분배돼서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걸릴 거고요. 계산하면 사십 볼트가 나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육 암페어만 사용을 했을 때예요. 그러면 이쪽으로 육 암페어가 흐르고요. 이쪽에 이십오 옴 그리고 이쪽에 십 옴이 돼요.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브이비라고 잡고요. 여기를 접지라고 잡았을 때 다 나간다 라고 케이씨엘을 계산해주면 먼저 마이너스 육 암페어니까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 분의 브이비, 그 다음에 플러스 십오 분의 브이비가 되겠죠. 이게 영이고 계산하면은 브이비는 삼십 곱해줘서 착착착 해주면 육십 볼트가 나와요. 육십 볼트가 여기서 요 방향으로 육십 볼트가 걸리고 있는 거죠. 이번에는 방향이 같으니까 뭐 추가로 마이너스를 걸어줄 필요가 없고요. 이십 볼트에 걸리는 전압을 브이투라고 했을 때 육십 곱하기 전류 전압 분배 법칙에 의해서 이와 같이 되고 사십 볼트가 나옵니다. 따라서 이십오 옴에 걸리는 V는 브이원 더하기 브이투고 사십 더하기 사십으로 팔십 볼트가 나옵니다.